타이틀 위치 및 어둡기 그라데이션을 보겠습니다. 타이틀 위치는 그 타이틀을 보면은요, 이쪽에 제가 이거를 좀 확대를 해보겠습니다. 이쪽 거를. 타이틀 위치는 그 위로도 들어갈 수 있고 중간에 들어갈 수도 있고 아래로 들어갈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좌측에 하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자, 이쪽에 보시면은 화살표를 클릭을 하면은 각각의 그 줄마다 이렇게 제목을 바꿔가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어떤 거는 제목하고 부제목을 이런 식으로 하단하고 중앙으로 이렇게 맞출 수가 있고요. 제목 및 부제목을 하단의 중앙에 옮긴다는 거죠. 아래쪽에 중앙에. 근데 이제 이거를 만일에 이렇게 되면은 요거는 이제 상단 중앙으로 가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이미지 어둡기는 top과 bottom이 있는데요. 이것은 뭐냐면 이미지 위쪽에 제목을 놓는 경우에는 음, 이미지 그 위쪽에 이렇게 어둡기를 약간의 그라데이션을 줘서 이걸 조절할 수가 있어요. 만약에 이 이미지를 아래쪽으로 두게 되면 아래쪽이 약간 어두워지는 겁니다. 그러면 그 어두워진 부분에다가 이렇게 이제 제목을 갖다 놓으면은 제목이 이제 두드러지게 보이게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큰 이미지 어둡기는 전체 어둡기를 말합니다. 그러니까 여기 나오는 이미지를 글자를 돋보이게 하게 할 때 주로 사용합니다. 이럴 때는 이미지를 약간 어둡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전체 어둡기가 퍼센트로 되면요, 되어 있는데요. 숫자가 낮아질수록 점점 어두워집니다. 그래서 십을 쓰면 십 퍼센트 굉장히 어두워지는 형태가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해서 기본적인 그 프레임, 즉 사진만 가지면 바로 만들 수 있는 전체 프레임의 형태, 거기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에이 유 요 열부터는 이제 도형을 통해서 그 즉 추가된 디자인을 설명하는 부분입니다. 이 부분은 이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동영상에서 설명합니다.